최근 테디 소속사 걸그룹 연습생 사진이 유출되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 엘라 그로스, 베일리 석이 있다는 사실과 더불어 신세계 외손녀인 문서윤이 있어 이들의 걸그룹 데뷔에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뜨거운 관심 속 신세계 손녀 문서윤의 과거 열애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현재 테디가 수장으로 있는 더블랙 레이블 걸그룹 연습생 사진이 유출된 가운데 연습생들의 신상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2024년 2월 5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테디가 키우는 여자 연습생이라는 제목으로 일명 테디 걸그룹 연습생 사진이 유출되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연습실로 보이는 곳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여자 연습생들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해당 사진에는 미국 아역 배우 겸 모델로 2018년 더블랙 레이블과 전속 계약을 체결하여 리틀 제니로 화제가 되었던 2008년생 엘라 그로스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에스파 세비지, 도깨비불, 샤이니 돈콜미, 태양 등의 안무에 참여한 댄서 겸 안무가인 2004년생 한국계 미국인 베일리 석의 모습이 담겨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모두의 눈을 의심한 한 인물이 있어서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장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인물은 신세계 이명희 회장의 외손녀로 알려진 문서윤입니다. 문서윤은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 여동생 정유경의 딸로 이전부터 블랙핑크, 2NE1 CL, 전소미와 친분을 자랑해왔는데요. 즉 YG 엔터테인먼트 관련 아티스트들과 각별한 친분을 과시하였던 것으로 미루어 보아 신세계 외손녀 문서윤이 더블랙 레이블 연습생이라는 추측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참고로 이명희 신세계 회장의 외손녀 문서윤은 2002년생으로 올해 23세입니다. 문서윤은 외손녀임에도 이명희 회장과 유난히 쏙 빼닮은 외모 덕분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외할머니인 이명희 회장과 어머니인 정유경 사장의 미모를 닮아 도회적인 이미지가 물씬 풍깁니다. 또한 모델 못지않은 몸매와 남다른 패션 센스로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공개한 사진들마다 화제가 모아왔습니다. 과거 문서윤은 명문대로 꼽히는 컬럼비아 대학에서 유학을 다녀온 것으로 밝혀져 지성과 미모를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문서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포함한 모든 SNS를 비공개로 전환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신세계 손녀 문서윤이 실제로 테디 소속사 걸그룹으로 데뷔하는 것인지 누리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테디는 YG에서 빅뱅 2NE1, 블랙핑크 등을 프로듀싱하며 수많은 명곡들을 뽑아냈으며 YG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테디는 2015년 YG 산하 레이블인 더블랙 레이블을 설립하여 총괄 프로듀서로서 전소미의 솔로 데뷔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등 여전한 감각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더블랙 레이블에는 태양, 전소미, 자이언티, RT, 박보검 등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테디가 온전히 자신의 색으로 채운 걸그룹을 론칭한다는 소식에 엔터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정확한 데뷔 일정과 멤버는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유출된 사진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신세계 외손녀 문서윤은 모델 뺨치는 외모와 몸매로 재벌 4세 중 가장 화제가 된 인물 중 한 명으로 더욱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이게 사실이라면 재벌 손녀가 아이돌이라니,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테디가 만드는 걸그룹 기대된다. 신세계 손녀가 진짜 아이돌 하면 대박이긴 하겠다. 거의 전무후무 아닌가 등등의 반응입니다. 테디 소속사 걸그룹 연습생 사진이 유출되어 신세계 외손녀 문서윤의 근황이 공개되자 과거 지드래곤과의 열애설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2023년 1월 9일 신화연예 등 중국 매체는 지드래곤과 이명희 신세계그룹 회장의 외손녀 문서윤 씨의 열애설을 보도했습니다. 문서윤이 인스타그램에 공개한 사진이 두 사람 열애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는 문서윤과 권지용이 스트릿맨 파이터의 서울 콘서트를 함께 관람하면서 YGX 응원봉을 들고 있는 손을 찍어서 올린 것입니다. 실제로 GD는 최근 해당 공연을 관람했다는 사실을 자신의 SNS를 통해 인증한 바 있습니다. 이를 열애를 확정하기에는 애매하지만 톱스타인 빅뱅 지드래곤과 재벌 4세의 열애설은 그 자체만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받을 만합니다. 이에 신세계 측은 곧바로 전혀 사실이 아니다. 단순 해프닝을 넘어 무분별한 추측성 보도가 이어짐에 따라 잘못된 내용을 바로잡고자 공식 입장을 밝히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본인에게 확인한 결과 공연은 여러 명과 함께 관람했다. 즉 팬으로서 사진을 찍어 올린 것일 뿐이라고 열애설을 적극 부인한 바 있습니다. 현재 더블랙 레이블 소속 테디 걸그룹 연습생으로 유출된 것을 통해 이때 YGX를 응원하기 위해 콘서트장을 찾았다는 해명이 사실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2023년 빅뱅 지드래곤과 열애설이 불거졌던 신세계 부회장 외손녀 문서윤은 사무엘 임과의 열애설이 다시 한번 조명되었습니다. 과거 문서윤과 그의 남자친구로 추정되는 사무엘 임은 인스타그램과 핀터레스트 등의 SNS 활동을 열심히 하였습니다. 문서윤은 사무엘 임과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에 재학 중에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문서윤과 사무엘 임은 SNS에 키스하는 사진도 거침없이 올리고 댓글로 애정 표현을 하여 열애를 거의 확실시하였습니다. 당시 문서윤은 자신의 SNS에 무엘XN이 Forever and Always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문서윤의 남자친구로 추정되는 사무엘 임은 음악가로 추측되며 패션 쪽과도 친분이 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신세계 측은 개인적인 부분이라 회사 차원에서 확인이 어렵다는 답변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테디 걸그룹 연습생 사진 유출과 함께 연습생들의 신상과 신세계 외손녀인 문서윤의 과거 열애설까지 재조명되어 앞으로의 귀추가 더욱 주목되고 있습니다.